남자친구는 스물아홉 살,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. 나이 차이가 좀 나는 편인데 결혼 생각하면서 만났습니다. 그러던 중 제가 다니는 회사를 계속 다니다가는 내가 쓰러지거나 월급 그대로 병원비로 낼 것 같아서 그만두고 건강관리하며 한 삼, 사 개월 쉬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가 저에게 게으르다고 사람이 성실하지 못하다 하더군요. 쉬는 동안 집에서 퍼질러 있던 것도 아니고 외주일 간간히 받으며 어느 정도 수입도 들어왔고 스무 살 때부터 모아온 돈도 사천만 원 정도 있습니다. 게으르게 살지 않았다는 나름의 증거예요. 남자친구는 부모님이랑 살고 저는 자취를 하는데 남자친구가 옆에 없을 때면 어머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는 일 안 구했냐, 돈은 얼마 모았냐, 이번에 나온 가전제품이 어쩌고 건조대가 어쩌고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. 와중에 남친은 저한테 우리 엄마가 지금 널 안 좋게 본다, 싫어한다, 별로란다 등등 어머님이 하신 말씀을 전달하더군요. 개무시 당하는 기분에 결혼하면 내가 아파도 일해서 돈 벌어오라고 등 떠밀고 시키겠구나. 맞벌이 독박육아 대리효도가 눈앞에 그려져서 헤어지자 했습니다. 그리고 집에 왔는데 눈물이 계속 나네요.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냥 서러워서 눈물이 납니다. 저도 우리 집에선 귀한 딸인데 왜 이딴 대접밖에 못 받나. 나도 곱게 사랑받고 자랐는데 왜 이딴 대접 받으면서까지 만나려 했나 싶어 눈물이 계속 나옵니다. 짜증나는데 너무 서럽고 속상하고 왜 저한테만 그리 엄격하고 트집질인가 모르겠네요. 남자친구, 아니 전남친 일 안하고 부모님 집에 놀러 앉은 지 일 년 반이 넘었습니다. 내일부터는 마음 독하게 먹고 다시 잘 살아야겠죠. 그냥 잠도 안 오고 속상해서 주자리 적어봤어요. 읽어주셔서 고맙습니다. 추가입니다. 새벽에 올라오는 댓글에 위로받고 울다가 마음 다시 다잡고 친구 불러 닭발에 소주 마시고 잠들었네요. 자고 일어나 보니 엄청난 댓글에 놀랐습니다. 위로를 너무 잘 받았어요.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전남친에게 연락이 왔습니다. 왜 전화 안 받냐? 연락 안 한 거 용서할 테니까 얼굴 보고 얘기하자 하더군요. 자기 화났다고요. 그래서 댓글에 써주신 말대로 저도 어머님 이야기를 했습니다. 나도 너희 엄마 좋아서 잘해드린 줄 아냐. 일 쉬면서 내가 모아둔 돈으로 건조기 해달라. 화장품 떨어졌다. 세입자가 월세를 안 내서 살기 쪼들린다 등등. 밑지방에 작은 빌라집 하나 있으시거든요. 그 말에 남친은 이제 결혼할 사이이니 당연히 힘든 거 이야기하고 그런 거 아니냐 하는데 우리 부모님이 너한테 그런 적 있냐고. 평생 어머님 옆구리에 끼어서 놀고 먹고 잘 살라고 하고 끊었습니다. 전남친이 집에 엄마가 저녁을 안 먹고 티비 보고 있다 하면 뭐라도 포장해서 손에 쥐어 보냈고 때마다 상품권 쥐어서 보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너무 후회가 되네요.
전 남친을 제가 정말 많이 좋아했어서 정말 속상했는데 어제 댓글 보니 제가 잘못 생각한 게 아닌 것 같아 정말 위로가 많이 되었습니다. 감사드려요. 그리고 스무 살 때부터 돈 모은 거냐며 대학 안 갔냐고 하시던 분이 계셔서요. 고등학교 후반에 집안 사정이 안 좋아져서 전공으로 하던 웹 디자인 살려서 바로 외주받으며 일 시작했고 우연찮게 아버지 지인분께 자리 얻어서 바로 일했습니다. 다시 집이 안 좋아지는 게 싫어서 약은 철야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돈만 모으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. 지금은 다행스럽게 다시 좋아졌습니다. 댓글에 쓰신 한 분 말씀대로 글은 지우지 않고 저도 위로받으러 찾아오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 댓글입니다. 첫 번째 댓글. 저런 놈 차버린 내가 현명했구나 하고 느끼게 될 거예요. 두 번째 댓글. 스물네 살 나이에도 똑 부러져서 걱정이 안 되네요. 잘하셨어요. 세 번째 댓글. 결혼하지 않고 쓰레기 한번 잘 피해갔다 생각하세요. 꼭 안전이별 하시고요. 스물네 살이면 진짜 앞으로 더 하고픈 것들 많을 텐데요. 세상에 나쁜 사람도 많지만 좋은 사람도 많아요. 만난 시간이 억울하고 짜증나겠지만 구정물에 들어가기 전에 알게 된 것을 다행이라 생각하시고 힘내세요. 네 번째 댓글. 구남친 어머니가 왜 쓴이에게 그렇게 엄격했는지 알려줄게요. 아무리 내 자식이지만 집안에 눌려앉은 꼴을 보니 평생 제대로 일할 것 같지 않은 거죠. 그래서 해결책으로 평생 벌어서 자기 아들 먹이고 입히고 케어할 부인이라고 쓰고 노예라고 생각하는 일을 드려야겠다고 한 겁니다. 그런데 몸이 약한 것 같고 일도 안 하고 쉬는 걸 보니 마음에 안 든 겁니다. 노예가 튼튼해야 계속 일할 텐데 마음에 안 들 수밖에요. 노예 면접에 불합격한 거니깐 우울해하지 말고 빨리 헤어진 자신을 칭찬하세요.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